놀이기구 태워줘야겠다, 서찬이. 야, 놀이기구 태워줘, 서찬이.
나나 아빠. 나나 아빠.
자, 여기.
놀이기구 할래?
그래.
야, 자동차 한번 타보자.
효아랑 같이 가.
뛰어! 로이야, 너 뭐 하고 싶어? 로이야, 뭐 하고 싶어? 하고 싶은 거 얘기해.
저거.
뭐?
오토바이 탈 거야?
이거 어때? 이거 자동차 탈 거야? 이거 탈 거야?
너 이거 할 거야?
응.
그만 알아서 아빠 끌어줄게. 땡겨! 앞으로 가자! 멋있다, 우리 아들. 천천히 가봐. 가자. 아, 그래?
아니야, 어때? 로이야, 너무 승차감이 별로지 않아?
지프가 최고지.
어? 지프가 최고 아니야? 아, 이거 너무 무난한데? 얘 롤링이 없잖아. 야, 롤링이 막, 야, 이렇게, 야, 롤링이 너무 없는데.
롤링 비스가 아무것도 없어. 로이야, 왼쪽. 딱 포인트까지 가자.
야, 괜찮다. 오!
나이스!
와! <laughs> 제대로.
뒤로 올려, 뒤로. 뒤로 올려. 좋다!
<laughs>
처음부터 했어. 그렇지. 아예 또 옆으로 갔다.
아, 이게 영상만 찍으면 빠져버리는 거야.
아, 나야.
어? 에이, 빠졌다.
아비.
오빠는 한국 친구야.
어? 이제 시작이야.
어! 어, 된 것 같아. 와.
아니,
화이팅!
됐어. 야, 뭐 수박 굴러가요.
아, 기다려. 한 번 더 있어.
나이스!
아, 지금 30분 기다리고 만타 슬라이스. 아, 너무 힘들다. 야, 줄 서 있는 거 봐. 와우. 이게 우리 세 번째야. 와, 이거 타려고 40분 기다렸네.
넌 이거 잡는 거 아니야? 이걸 찍어야 돼. 야! 아, 떨어진다! 아! 안 보여, 뭐 어떻게 안 보여!
나온다! 간다! 가자!
아, 재밌네. 아유,
많이 올라갔어.
재밌다, 야.
남자 4명 타니까 높이 올라.
야, 아, 짧은 시간인데 재밌긴 하네.
가라앉는다, 가라앉아.
어우, 선생님 재밌게 놀고 있네. 이 애기 튜브야? 아이씨, 존나 귀엽네.
애기 튜브야.
진짜 재밌어? 자, 출발! 아빠한테 출발! 파도 타러 가는 게. <laughs> 여기 이제, 야, 여기 딱 갖다 후루룩 들어가야지. 매디 형이 빨리 와. 여기 확 들어가면 돼. 아유, 대기. 자, 이게 잔잔해지면 지금이야. <laughs> 어휴, 오, 어떡해.
온다, 온다, 온다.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야, 왜 이쪽으로 와? 오, 야, 이거 빨려 들어가는데? 오, 이거 지금 레벨 9, 레벨 9. 오, 높다. 야, 높다, 높다. 야, 높다, 높다. 존나 세.
야, 저기까지 날아갔어, 저기까지. 아니 형, 저기 있다니까?
빨리 여기. 여기 어깨 동무해야 돼.
저기까지 가야 돼, 저기까지.
그러니까. 자, 오! 온다. 야, 맞어. 머리 박지 마. 오, 야, 존나 무섭다. 어머, 씨가.
역할. 빨리 가. 와, 레벨 9 상당히 높아요. 자, 이제 땡 칩니다. 채우셔야 돼요. 오, 야, 소리도 큰 것 같아, 아까보다. 야, 씨, 진짜 높다. 이야. 아이씨, 언제 맨날 사라져, 어디. 장난 아니야. 야, 제두씨 갔어, 한 번 먹고. 아, 와, 높다, 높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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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다 잠긴다. 아!
날 지켜!
야, 어깨 동무. 앞으로. 야. 야, let's go.
펴져, 펴져, 펴져!
야, 이제 정면 보자, 정면. 정면. 형이 정면.
키가 180.
와! 아! 아, 어깨. 야, 어깨 동무.
아, 씨.
앞으로.
앞으로 가시죠.
빨리. 존나 무서워. 빨리. 이렇게 잡아야 돼, 이렇게.
여기 잡고. 요이 형 내려놓고.
야! 야, 예! 아니, 제두씨 그냥 한 번 타고 도망가 버리면 어떡해. 아.